열 번째 브랜드 이야기로 돌아온 아이씨. 코시린 계절이 왔음을 실감하며 이번 편에서는 겨울과 가장 맞닿는 브랜드를 소개하고자 합니다. 추운 날 결코 빼놓을 수 없는 어그인데요. 브랜드에 대한 이슈를 늘어놓기 전 어그를 활용한 재밌는 실험을 한번 해볼까 합니다. 몇 년 전 처음 등장했지만 최근 다시 에스엔에스에서 종종 보이는 방수 어그부츠 실험인데요. 스프레이만 뿌려도 방수가 된다는 그 말이 진짜인지 거짓인지 지금부터 직접 확인해 보겠습니다. 방수가 되지 않는 이 제품, 방수 스프레이를 구매한 뒤 환기가 잘 되는 야외에서 부츠 곳곳에 꼼꼼하게 뿌려보았어요. 그리고 약 하루 정도 건조시키겠습니다. 한 짝은 방수 스프레이를 뿌렸고 다른 한 짝은 사용하지 않았는데요. 보시는 것처럼 방수 스프레이를 활용했던 사이드는 물방울이 맺히고 스웨이드에 전혀 흡수가 되지 않는 모습입니다. 부츠를 오래 신고 싶은 사람이라면 약간의 시간 투자를 해 어그를 평생 신을 수 있는 신발로 탈바꿈시켜도 좋을 것 같네요. 자, 그럼 스낵 콘텐츠로 몸풀기가 끝났으니 본격적으로 어그라는 브랜드와 제대로 눈 맞아볼까요? 겨울에 신는 어그 부츠가 사실 서핑을 위한 슈즈였다고 하면 믿으시겠나요? 어그는 천구백육십 년대 호주의 서퍼인 셰인 스테드먼에 의해 탄생했습니다. 그는 하루 종일 바다에 들어가 있는 서퍼들이 해변에 나와 있는 동안 발의 체온을 유지하기 위해 양가죽 소재의 부츠를 만들게 되는데요. 하지만 실용성을 위해 만든 신발인 만큼 디자인은 투박하고 못생겨서 호주 사람들은 이것을 못생겼다는 뜻의 어글리의 슬랭, 어그로 부르기 시작하죠. 이것이 바로 어그부츠의 시초입니다. 이후 천구백칠십팔 년 어그 슈즈의 사업성을 본 한 인물이 나타납니다. 그 주인공은 바로 또 다른 호주의 서퍼 브라이언 스미스. 그는 어그부츠 몇 켤레를 가지고 미국으로 가져가 판매하기 시작하는데요. 미국에서 없었던 이 신발은 엄청난 인기를 끌게 되죠. 천구백팔십에서 구십 년대에 본격적으로 사업이 성공적으로 흘러갈 무렵 그는 미국에서 어그의 상표권을 등록하고 회사를 설립하게 되는데요. 그렇게 회사를 점차 확장시켜 천구백구십오 년 미국 신발 회사인 데커스 아웃도어 코퍼레이션에 어그를 매각하게 됩니다. 데커스는 브랜드 인수와 동시에 원조 창립자인 셰인 스테드먼에게 어그의 상표마저 사들이는데요. 또한 미국을 비롯해 유럽, 아시아 등 세계 각 지역의 상표권을 등록해 또 다른 지역에서의 판매를 금지시키기까지 합니다. 하지만 어그를 처음으로 만든 국가 호주는 여전히 판매를 지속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현재 흔히들 알고 있는 어그는 미국의 것이지만 어그의 originality는 호주에 있다는 사실을 잊지 말아야겠죠.
최근 들어 다시금 다가온 어그 열풍. 유행은 돌고 돈다라는 말이 있듯 과거에도 어그의 황금기는 존재했습니다. 이천 년대 초반 사라 제시카 파커, 제니퍼 애니스톤, 카메론 디아즈와 같은 할리우드 셀럽들과 더불어 당대 최고의 쇼, 오프라 쇼의 안주인이었던 오프라 윈프리가 프로그램 중 자신이 좋아하는 물건을 소개하는 코너에서 어그 부츠를 직접 소개했을 정도였으니까요. 세계적인 열풍에 맞춰 한국에도 이 어그 부츠가 상륙하는데요. 이천사 년 방영된 드라마 미안하다 사랑한다에서 배우 임수정님이 무지개 니트와 더불어 매치한 것이 바로 어그 부츠. 당대 최고의 시청률을 기록했던 작품인 만큼 이는 한국 연예계에서도 메가 히트를 치며 이효리, 소녀시대, 황정음 등 수많은 셀럽들의 사랑을 받게 되지만 점차 시간이 지나며 인기가 사그라들었고 착용하는 이 또한 볼 수 없게 되었는데요. 그러나 마침내 와이투케이의 본격적인 귀환을 알리는 이천이십 년대로 들어서며 어그는 현재 단순히 유행으로 지나가는 아이템이 아닌 겨울철만 되면 누구나 찾는 베스트셀링 아이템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제니, 지수, 조이, 안유진 같은 케이팝 아이돌은 물론 벨라 하디드, 카이아 거버, 헤일리 비버 등 헐리우드 셀럽들이 즐겨 신으며 과거의 황금기를 이미 넘어섰다고 봐도 무방할 정도인데요. 그렇다면 지금부터는 개성 강한 셀럽들의 스타일링에 활용되는 만큼 다채로운 제품군을 자랑하는 어그들을 한번 살펴볼까요? 어그부츠는 우리들에게 익히 잘 알려진 클래식 그리고 chunky한 굽이 더해진 플랫폼으로 크게 나누어 볼 수 있습니다. 우선 가장 베이직한 디자인의 클래식은 길이에 따라 울트라 미니, 미니, 미니 쇼츠, 톨로 구성됐죠. 이 중에서는 울트라 미니가 체형에 영향을 받지 않고 무난하게 매치할 수 있다는 점에서 해외 셀럽을 비롯 요즘 소비자들에게 가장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데요. 최근에는 다재다능한 디자인도 톡톡히 인기를 누리고 있습니다. 에스닉한 무늬로 한 끗 차이 디테일이 더해진 제품은 타스만, 플랫폼이 더해진 버전은 타즈로 불리죠. 롱팬츠와 매치하면 마치 부츠처럼 보이는 슬리퍼 형태도 있습니다. 착용이 불편하다는 부츠 특유의 단점을 보완한 이 제품은 코케트, 플랫폼이 더해지면 디스케트입니다. 그런가 하면 슬리퍼나 샌들 형태의 끈이 달린 펀케트나 플러프의 등도 길거리에서 적지 않게 발견할 수 있죠. 여기까지 소개된 어그 라인업들이 딱히 취향이 아니라면 협업 제품의 눈길을 돌려봐도 좋을 듯합니다. 타 브랜드의 감성을 녹여낸 협업 제품들은 또 다른 선택지를 제공합니다. 하지만 어그 입문자들이라면 생각보다 만만치 않은 가격에 놀라곤 하는데요. 이 가격이 책정된 데에는 바로 이유가 있습니다. 어그부츠에서 사용한다는 특별한 소재 양피 때문. 외부에는 스웨이드 혹은 가죽이, 내부에는 울 플리스로 된 양면 소재죠. 이 울 플리스는 양가죽의 천연 특성상 털이 다공성이라 의외로 통풍도 원활하고 이로써 악취를 막아주기도 합니다.
어글리 슈즈라는 편견을 깨고 최근 들어 더욱 적극적으로 넓은 범주의 디자인을 선보이고 있는 어그. 다양한 반전미로 사람들을 사로잡고 있는 만큼 앞으로 어그가 그리는 미래에 또 어떠한 반전이 담길지 귀추가 주목됩니다.